공세경 가수, 오늘 이 시간을 즐겨라. 지금 이 순간을. 왜냐하면 훅 가버린 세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델 부분 최우수상입니다. 모델 부분 모델 장기호 씨. 자, 모델 부문 최우수상 모델 장기호 이하 동문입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임명장 수여입니다. 자, 모델 장기호 씨. 네. 자, 임명장 모델 장기호 이하 동문입니다. 네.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임명장이 두 개입니다. 두 개. 또 하나 받으세요. 임명장. 네. 자, 문화예술신문사 홍보대사 임명장입니다. 모델 장기호 이하 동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제 문화예술신문사의 홍보대사로 위촉이 됐으니까 아, 많은 활동을 기대해봐도 되겠습니다. 네. 자.
한 장 같이 찍어야 되겠는데요?
너무 멋있다.
멋진데? 그죠? 해놓으니까 틀리지? 한 장, 한 장만 찍어주실래요? <laughs> 찍어야, 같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나도 찍어, 같이 찍어줘. 그럼 둘이 찍어.
네, 알겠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눈물을
주고 간 사람 상처를 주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평소 한복과 모델에 대해서 관심 있었던 저는 한가위 페스티벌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이 축제에서 왕세자의 옷을 입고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